안녕하세요, 박두영입니다. 어, 이 스트리머는 어, 인증을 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캠으로 비추고 게임을 하는데 역시나 핵입니다. 보실까요? 어, 일단 어, 이 사람의 플레이랑을 보면, 네, 지금 순간 비친 걸 볼 수 있습니다. But 지금도 적이 분명히 저 앞에 저 앞에 적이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. 이 사람은 가죠. 하지만 없습니다. 봐봐요. 왜냐? 더 멀리 있으니까. 한 번 더 누릅니다. 근데 그죠? 고정됐죠? 근데 한 번 더 눌러요. 한 번 더 고정됐습니다. 그리고 적을 죽이고 또 핵을 씁니다. 뭐, 봐봐요. 다른 곳을 봐요. 이럴 땐 한 번 더 눌러요. 그죠? 고정됐죠? 적이 이 근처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지금 저쪽 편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저 지금 문이 있어요. 앞에 문 우측에. 그죠? 지금 지금의 좌측 저기서 나오죠. 그죠? 네, 이렇게 쓰는 얘기예요. 에, 핵 자체를 어, 엠피엑스 이게 거론은 하지 않을게요. 그 사이트에서 어, 엔지니어들이 만들어서 배포를 하거나 판매를 합니다. 네, 근데 그런 엔지니어가 일반적인 엔지니어가 아닙니다. 굉장히 두뇌가 똑똑한, 한 핵을 만드는데 어, 한 일곱에서 한 열 명 정도가 같이 모여서 만들기 때문에 어, 응용성, 범용성이 굉장히 뛰어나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핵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핵이 막히죠. 어, 막히면 또 업데이트해서 어, 또 게시판에 올립니다. 아, 굉장하죠. 그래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잡아도 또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현재도 업데이트 중이고요.